죽음보다 잔인한 치매를 예방하는 법. 질병 중에서 가장 무섭고 치사하고 지랄 같은 병이 무엇인지 아세요? 바로 알츠하이머라는 병입니다. 치매라고 하고 노망이라고도 합니다. 이 병에 걸리면 인생 말년을 완전히 잡쳐버리게 됩니다. 짐승보다 못한 생명을 연명하다가 비참하게 막을 내리는 겁니다. 인생의 마지막을 이렇게 끝내서야 되겠습니까? 정말 치매는 걸리지 말아야 됩니다. 화장실에서 볼일을 본 후 지퍼를 열어둔 채 그대로 나오면 건망증이고, 화장실에 가서 지퍼를 열지도 않고 볼일을 보면 치매라는 말이 있지요. 치매에 걸려서 증세가 심해지면 인격이 파탄되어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은 완전 상실됩니다. 그러기 전에 예방이 필요합니다. 보건복지부 주관 아주대 의학연구팀이 연구하여 예방 가이드라인을 발간했다. 전 세계의 치매 예방 논문 백육십일 편을 면밀히 분석, 대표적인 치매 예방법 일곱 가지를 선정하여 권장하기로 하였습니다. 일. 매일 친구 만나기, 집 청소하기, 청소하기, 정원 가꾸기, 뜨개질, 요리하기, 스포츠, 종교활동 등 세 가지를 매일 실행하면 팔십 퍼센트 예방 가능. 이. 활발한 두뇌 활동이 인지기능 저하 예방. 새로운 것을 배우고 새로운 경험으로 뇌에 자극을 준다. 기억력과 정보 처리 능력이 향상된다. 이메일 쓰기, 책, 신문 읽기, 악기 배우기 등 인지기능 개선 효과. 삼. 주 삼 회 이상 걷기 운동. 일 회에 삼십 분 이상, 삼, 사 킬로미터. 사. 적당한 음주는 치매를 예방한다. 일주에 삼 회 한두 잔 정도, 많은 술은 오히려 치매 유발. 알츠하이머성, 혈관성 치매를 낮춘다. 오. 등푸른 생선과 우유, 과일 주스를 마시자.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삼이 풍부하여 뇌세포를 보호하고 우유는 뇌신경을 보호한다. 황산화 성분의 과일 야채는 뇌혈관을 세척한다. 육. 비타민씨, 이와 엽산 보충제를 복용한다. 오십에서 육십육 퍼센트 발병률이 낮아지게 된다. 칠. 담배를 끊지 않고는 효과가 없다. 흡연은 신경세포를 사멸시켜 치매 가능성을 높인다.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치매 확률이 세 배 높게 나타난다.